안녕하세요 여러분, Beep Byul입니다. 오늘은 짐의 강산에서 대표적인 피브이 컨텐츠 현상령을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시작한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컨텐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리더와 파티원. 리더는 전공과 칭호 경험치를 획득하지만 협전 보상을 획득하지 못합니다. 파티원은 칭호 경험치와 협전 보상을 획득하지만 전공을 획득하지 못합니다. 협전 보상을 육 회 추첨하기 위해서는 세 번의 협전을 성공해야 합니다. 통관과 완벽 통관. 리더가 대기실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통관은 미션을 수행하지 않고 바로 보스성을 함락시킬 수 있습니다. 완벽 통관은 미션을 모두 수행해야 보스성을 함락시킬 수 있습니다. 완벽 통관은 전공과 칭호 경험치를 사십 퍼센트 추가 획득합니다. 강등과 합성 그리고 소탕. 강등은 현상령의 레벨을 낮추며 전공을 일부 돌려줍니다. 하지만 강등을 하게 되면 전공을 손해봅니다. 삼 레벨은 클리어 시 전공 이십을 획득할 수 있는데 강등 시 전공 반환 이와 이 레벨 현상령을 획득하는데 이 레벨 클리어 시 전공 십을 줍니다. 전공 팔의 손해를 봅니다. 전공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합성은 현상령의 레벨을 올려줍니다. 일괄 합성은 일 레벨부터 사 레벨까지 자동으로 합성하여 최대 오 레벨까지 만들어줍니다. 육 레벨 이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직접 선택하여 바로 합성으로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동일 레벨로 합성 시 전공을 손해볼 수 있습니다. 전공 팔십짜리 오 레벨을 두 개 합성하면 전공 백육 레벨을 획득하며 전공 육십을 돌려받아 손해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공 이백칠 레벨짜리를 두 개 합성하면 전공 삼백팔 레벨을 획득하며 전공을 돌려주지 않습니다. 이에 전공 백을 손해봅니다. 육 레벨 이후 조합으로 인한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서는 육 더하기 육, 칠 더하기 육, 팔 더하기 육, 구 더하기 육, 십 더하기 육, 십일 더하기 육, 육 레벨을 베이스로 조합을 해야 전공을 손해보지 않습니다. 소탕은 직접 플레이하지 않고 바로 전공을 획득할 수 있으며 칭호에 따른 금주 소탕 전공이 틀리며 최대치를 초과하여 소탕할 수 없습니다. 소탕 시 획득하는 전공은 완벽 통관 기준으로 들어옵니다. 현상령 보상.
현상령 보상은 리더와 파티원으로 구분되어 보상이 이루어지지만 레벨 육부터는 클리어 시 리더와 파티원 모두 보물상자를 획득합니다. 보물상자 등급은 랜덤이며 높은 레벨의 현상령을 클리어해도 낮은 등급의 보물상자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보물상자는 총 이십 회 획득 가능하며 남은 보물상자 횟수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괄 도전. 현상령이 쌓여 고민일 때가 있습니다. 한 개씩 클리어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일괄 도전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리더는 한 번에 네 개의 현상령을 선택할 수 있으며 레벨이 가장 높은 현상령이 플레이됩니다. 보상은 네 개를 클리어했을 때 보상을 받습니다. 파티원은 일 회 보상을 받습니다. 칭호. 현상 칭호는 현상령을 클리어하면 받는 칭호 경험치로 올릴 수 있습니다. 칭호를 달성하면 전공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칭호를 평난 독사까지 달성하면 더 이상 칭호 경험치를 받을 수 없습니다. 훈장에 현상령 관련도 있습니다. 완벽 통관 오백 회와 팔 레벨 이상 현상령 오백 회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에서 훈장에 표시되며 장식에서 훈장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교환, 획득한 전공은 상점에서 교환하며 다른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매주 일 회 구매할 수 있는 테마 주황색 설계도와 주황색 전혼, 가마석만 구매합니다. 이전 테마 모집령을 구매해도 키우기 힘들어 포기했습니다. 장비 제작 시 부족할 때만 고전 보물함 열쇠를 구매합니다. 나에게 맞는 현상령 도전 레벨은 내가 적을 섬멸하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파티원을 믿고 팀 창립을 합니다. 간혹 파티원들도 힘들 경우 포기하면 됩니다. 현상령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합성으로 레벨 육 이상 만들어 모집하면 참여도가 높았습니다. 국가에 가입하여 도움을 요청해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짐의강산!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